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인도 유튜버 니콜라스 박사 대화와 그리고 open mainnet 12월 28일이라고 얘기하는 이 영상에 대한 팩트체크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름 변경이 지금 가능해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이 이름 변경 관련해서는 오피셜이니까 제가 지금 바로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떻게 보면 속보예요, 속보. 자, 일단 내용을 좀 볼게요. 뭐 지금은 약간 1시간 전에 올라왔다라고 내용이 나와요. 매우 중요 공지에서 이름을 틀리게 가입한 분에서 별명 가입을 포함했다고 합니다. 자, 가입 당시에 계정의 이름을 실수로 본인의 실명과 다르게 입력한 분들에게 해당이 되고 재제출을 호소할 수 있도록 허용이 되었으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란다. 해당되는 분들은 페널티를 채굴된 파이에서 지불, 차감됨으로 해서 파이 계정 이름을 업데이트하도록 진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많은 그 파이를 갖다가 할 수 있는지는 알 수 없어요. 아직까지 제가 이것 때문에 사실 기다렸는데 뭐 아직까지 이 이름 변경 신청에 대해서 뭐 코인으로 지불하고 이런 내용에 대한 안내 뭐 이런 문구가 뜬 사람들은 없는지 아직까지는 이게 보이지 않는데 제가 볼 때는 업데이트가 뜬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순차적으로 뭔가 하나씩 하나씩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좀 신중하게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이게 매우 중요 공지로 나왔던 내용이고 그 다음 내용을 보면은 이 문제 영상을 한번 좀 살펴볼 거예요. 이거를 자꾸 누가 리뷰를 해달라라는 내용이 있어서 한번 말씀드리는데 PiNetwork open mainnet 12월 28일이라고 얘기합니다. 닥터 니콜라스 코칼리스라고 돼 있고 PiNetwork value India에서 돼 있습니다. 뭐 파이 가치 이런 건데 일단 이 내용을 좀 살펴봐야겠죠. 일단 이 영상은 이분 뭐 보니까 라울 테크니컬이라고 해가지고 뭐 내용은 나와 있는데 한번 이분이 뭐 하는 사람인지 보면은 자, 뭐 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한다. 뭐 구독자 20년 12월 24일 오케이. 그 다음에 10K에서 22년 3월 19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유튜브로 치면 저보다 선배님이시네요. 일단은 이분의 그 채널 스타일을 보니까 유튜브 M 리뷰 그러면 팁하고 트릭이라고 나와 있는 걸 보니까 뭐 저랑 약간 방향성은 좀 비슷한 것 같네요. 라올 테크니컬. 좋습니다. 일단 저 영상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저게 그 유튜버하고 뭐 니콜라스와의 대화입니다. 근데 저 대화가 실제로 저게 니콜라스인지 아닌지는 알 수는 없어요. 저게 AI fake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대화를 실제로 한 것처럼 보여지긴 합니다. 그래서 그 대화 내용에서 12월 28일이라는 힌트를 찾을 수 있을지 없을지 그 내용 보면 되고, 왜 제목을 12월 28일로 지었을까 이 내용을 좀 살펴보자는 건데, 그럼 mainnet은 언제쯤 떨어질까요? 파이 네트워크는 기술적으로 잘 되어 있다. 이미 mainnet에 있음으로 출시를 했고 공식적으로 12월에 다시 돌아왔다. 21년. 하지만 파이는 또 다른 것을 하나 했다. 당신이 합의하지 못한 거 이전에 나에게 이 질문을 했고 합의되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다. 우리는 폐쇄형 개념을 창조를 했다. mainnet과 open mainnet이 있으니까요. 현재 동봉된 mainnet에 있다. 실제 블록체인이 나왔다는 뜻이다. 자, 우리는 그 과정에 있고 멤버에 대한 KYC 수행 및 본질적으로 잔액을 migration 한다. 동봉된 mainnet으로 전환. 폐쇄된 mainnet 기간은 아니다. 파이가 블록체인에 연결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고 다른 블록체인이나 외부 시스템 그리고 이 기간 동안 그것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일을 할 시간을 준다. 이거 여러분들 timetable로 해놨기 때문에 놓치는 게 한 개도 없겠죠. 내가 말했듯이 모든 멤버를 migration하고 mainnet으로 계속 build해 플랫폼 유틸리티는 우리에게 허용이 됩니다. 더 많은 개발자들이 자신의 이렇게 open mainnet을 테스트하게 하려면 그들의 응용 프로그램 그리고 존재하는 그 모든 것을 아무것도 없이 할 수 있다. 외부 소음 또는 본질적으로 산만함, 그리고 이거 예를 들어서 우리 예와 같은 것인가요? 우리가 만든 KYC 솔루션은 그 중에 하나였다. 우리가 구축하는 애플리케이션 우리 자신의 플랫폼과 누군가가 자신을 KYC 해야 된다. 파이 한 개를 지불하면 그 파이 한 개는 모두에게 배포를 하고 KYC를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있어요. 그래서 KYC 솔루션과 마찬가지로 AI 알고리즘. 하지만 AI 알고리즘에 도움이 필요할 때 인간들이, 그럼 이 인간들은 같은 네트워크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bootstrapping하고 그것은 심지어 동안에도 일어날 수 있다. 밀폐된 기간. 그래서 우리는 기술적으로 답은 우리가 기술적으로 mainnet에 있다. 폐쇄된 migration이라고 불리며 어느 시점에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을 할 것이다. 명확히 해주셔서 감사하다라는 내용. 자, 그리고 다음 내용 보면은 나처럼 유튜브 영상도 올리고 뭐 그들의 호기심은 확실히 감사하다. 우리가 마치기 전에 마지막 단어가 있다면 다음은 무엇인가? 파이의 다음은 무엇인가? 회로망. 그래서 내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KYC 솔루션을 발표했다. 300만 이상 완료. 지금의 회원들은 그들의 일을 했다. 뭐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 암호화폐 역사상 그런 일이 있었냐? 가장 큰 블록체인 migration이라 생각한다라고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면서 우리는 원한다. KYC migration을 계속하면 우리는 다음을 얻는다.
뭐 쭉 나와 있고, 그리고 세계 해커튼이 있다. 버클리, 하버드, 코넬의 학교들. 우리는 저기서 트랙을 후원하고 있다. 그리고 뭐 다른 내용들은 딱히 힘들어요, 찾기가. 응용 프로그램 브레인스토밍하고 파이 앱을 만들어라. 사실 과거에는 그런 것이 있었다. 10,000개 이상의 아이디어가 제안된 것과 그것을 개선을 하고 있다. 그래서 뭔가 앱 자체를 어떻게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 개발에 대한 거 이런 거 볼 수 있고, 다른 것들 뭐 그게 우리가 지는 전부야. 건물, 나는 영광이다. 나는 당신의 쇼에 출연하게 돼서 영광이다. 근데 그냥 저는 의문점이 드는 게, 아니 이 내용만 보고 여러분들 뭔 소린지 알아듣겠어요? 뭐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니콜라스 씨가 얘기를 하는데, 일단 이분도 뭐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좀 의문이 들어요. 근데 왜 12월 28일이라는 건지는 딱히 나온 내용이 없어요. 일단 이 인도시가 아니라 인도분이 올리신 내용을 보면은 그런 내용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제목에 대한 그냥 마치 뭐 어그로 약간 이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하필이면 그 많고 많은 일자 중에 12월 28일, 지금 사람들이 계속 찌라시처럼 얘기하는 게 12월 28일, 12월 29일 얘기하는데 이거 몰라요, 아무도. 이렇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거고, 이거라고 단정 지을 수도 없어요. 일단은 좀 더 기다려봐야 되고 좀 판단을 해봐야 돼요. 아직까지 공지가 나온 건 없고, 현재 나와 있는 이 내용으로 보면 이미 지금 800만을 넘어섰다. 굉장한 파워, 굉장한 속도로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가능성은 있어요. 802만이에요, 토탈 어카운트. 그래서 앞으로는 198만 명 남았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하루에 여러분들 10만 명씩만 돼도 충분히 open mainnet은 가능한데, 과연 이제 오늘부터 내일, 모레, 글피 계속해서 움직임, 10일 동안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이번 시간은 뭐 인도 유튜버가 니콜라스하고 대화했던 뭐 이런 내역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사실 저게 진짜 영상이라 하더라도 큰 내용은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별 내용은 없었고, 그리고 이름 변경이 지금 가능해졌다는 소식, 그 다음에 지금 802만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이코인 언제 open mainnet이 되리라 생각을 하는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